성모 조계식 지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글씨를 써주신 분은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허경영 신인님이십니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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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 화환한 글씨. 그야말로 신, 신필이라고 합니다. 그죠? 신이 쓴 글씨다. 신필입니다. 그죠? 예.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글씨, 조맹부, 뭐, 어? 그런 거 이제 조맹부처가 뭐 어쩐다, 뭐, 한석복체가 든다. 제가 뭐 글씨를 잘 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글씨를 갖다가 그냥 필력이 강정한 필력으로 이렇게 쓰신 것은 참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거는 두고두고 영원히 우리 인류사에 남을 그런 위대한 글씨체로 나와 있을 것입니다. 자,
네, 다음은 저 아름다운 모비명에 새겨진 글을 읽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 모비명의 글은 하늘궁의 대장과 우리 보존회 총괄위원장이신 허성정 위원장님의 글입니다. 성모님의 일대기가 너무 장엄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눈물이 날 것입니다. 허성정 위원장님 읽어주십시오.
인류의 모후, 인류의 모후 조계식 성모님을 추모하며, 예. 은총이 가득하신 어머니 기뻐하소서. 우주 황제 허경영 신을 낳으신 인류의 모후 조계식 성모 어머니, 천사로부터 구세주 메시아를 잉태하리라는 하늘의 말씀을 받으셨던 어머니, 그리하여 천구백오십 년 일월 북풍 한설이 몰아치는 서울 중랑교 다리 아래 움막에서 천사들의 도움으로 아기 신인 허경영을 낳으셨던 어머니, 육이오 전쟁이 터지자 천신만고 끝에 아기 신인을 고향인 경남 진주에 데려다 놓으셨던 어머니, 하늘의 사명을 다하시자 아기 신인께 황제의 예절인 다섯 배의 절을 올리고 총총히 지구를 떠나셨던 어머니.